KBO는 이사회를 열고 12월 말에 임기가 끝나는 구본능 총재의 후임으로 정운찬 전 총리를 추천하기로 했습니다.
다지야, 간식 어디 있게?
정 총재 추천자가 총회를 통과하면 내년 1월부터 3년 동안 한국 프로야구를 이끌게 됩니다. 경제학자인 정운찬 씨는 서울대 총장과 국무총리를 역임했고 열혈 야구팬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 찾았어.
차범근 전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대한민국 스포츠 영웅 명예의 전당에 헌액됐습니다. 축구인으로는 처음입니다. 차범근 감독이 이기흥 대한체육회장으로부터 대한민국 스포츠 영웅 명패를 받은 뒤 환한 미소를 짓습니다.
두 개 찾았어.
차 감독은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뛰며 두 차례 유에파컵 우승을 차지했고 A매치 최다 출전과 최다 골 기록을 보유한 한국 축구의 전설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혼자 집에 놔두고 나갈 때 간식을 최대한 많이 숨겨놔야겠네.
자랑스러운 상으로 우리 모두 화이팅! 10달 만에 필드로 복귀하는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가 이른바 약물 운전에 대해 처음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통증에서 벗어나기 위해 약을 먹고 잠을 잤다는 겁니다. 이 소식은 소환욱 기자입니다.
타이거 우즈는 지난 5월 승용차 안에서 잠을 자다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당시 우즈의 몸에서 알코올 성분은 나오지 않았지만 진통제 등의 약물이 검출됐습니다. 범죄자 식별 사진인 일명 머그샷까지 공개되며 곤욕을 치렀는데 우즈는 허리 통증에서 벗어나기 위한 노력이었다며 약물 복용을 간접적으로 시인했습니다.
Yeah, I mean, I was trying to try and go away from the pain, and I was trying to be able to, trying to sleep.
지난 2월부터 허리 부상으로 대회에 나오지 못한 우즈는 4월에는 수술까지 받았습니다. 10달 만에 복귀 무대는 자신의 재단이 주최하는 히어로 월드 챌린지입니다. 우즈는 이제 통증이 말끔히 없어졌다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So now I'll be able to take a swing. That so exciting.
와, 이렇게 그러니까 찾기 힘들게 깊숙이 숨겨놓으면은
I don't know how exciting that is.
우즈는 모레 지난 시즌 상금왕인 저스틴 토마스와 함께 1라운드를 치릅니다.
하루 종일 이것만 찾고 있겠네. 좋다 이거.
SBS 소환욱입니다.
월드컵 조 추첨식을 이틀 앞두고 러시아의 축구 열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전설의 골키퍼죠. 야신이 그려진 공식 포스터도 공개가 됐습니다.
엄마 힌트를 주면 어떡해. 이제 드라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다.